정말로 믿기지 않는 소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드디어 XRP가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유일한 해결책으로 공식 확인되었다는 정황이 포착된 건데요. 이것은 더 이상 단순한 예측이나 희망이 아닙니다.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들이 기존 시스템을 버리고 XRP로 갈아타기 시작했다는 구체적인 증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기존의 국제 금융 시스템, 특히 해외 송금에 사용되는 스위프트 시스템은 정말 오래되고 낡은 방식이었는데요. 송금 한번 하려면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비싸고 과정은 복잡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전 세계가 수십 년 동안 이 불편함을 감수해왔지만 이제는 한계에 다다른 겁니다. 디지털 시대에 맞는 더 빠르고 저렴하고 투명한 시스템이 절실히 필요해진 상황이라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리플과 XRP가 지난 10년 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들이 빛을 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리플은 단순히 암호화폐를 만든 것이 아니라 이 낡은 금융 시스템 자체를 완전히 대체하기 위한 거대한 그림을 그려왔는데요. 전 세계 수백 개의 은행 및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국경 간 결제를 위한 ODL, 즉 주문형 유동성 솔루션을 꾸준히 확장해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국제 금융표준인 ISO 20022의 공식 멤버로 등재되면서 사실상 차세대 금융 시스템의 주인공 자리를 예약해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상황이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리플이 금융기관들과 협력한다는 수준의 뉴스였다면 이제는 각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직접 나서서 XRP를 자신들의 디지털 화폐, 즉 CBDC의 브릿지 통화로 사용하려는 움직임이 구체화되고 있는 건데요. 몇몇 국가에서는 이미 비공개 파일럿 테스트를 통해 XRP 레저의 효율성과 확장성을 확인했으며 그 결과에 매우 만족했다는 내부 정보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XRP가 단순히 민간 영역의 해외 송금을 넘어 국가 간의 거대한 자금 이동과 통화 정책의 핵심 인프라로 채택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닙니다. 전 세계 금융 패권이 이동하는 거대한 전환의 시작점이라는 거죠. 각국 정부들이 XRP를 해결책으로 인정하고 그 시스템으로 올라타기 시작했다는 것은 XRP의 가치가 더 이상 시장의 투기적 수요가 아닌 실제 사용 가치와 유용성에 의해 재평가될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XRP는 아직 시장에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은 저평가 상태라는 의미인데요. 우리는 이런 기회를 잘 잡아 포트폴리오에 중점적으로 선점하여 물량을 확보한다면 머지않아 XRP로 인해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금을 굴리는 블랙록도 XRP에 대해 관심이 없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뒤에서는 조용하게 XRP를 대규모로 매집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 JP모건도 보고서를 통해 새로운 금융결제 시장의 판도는 리플 XRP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블랙록과 마찬가지로 대중들 몰래 대량의 XRP를 매집하는 정황이 확인되고 있죠. 이처럼 XRP의 본격적인 상승이 머지않았다는 것은 이제 가능성의 영역이 아닌 곧 다가올 현실이라는 건데요. 모두에게 같은 기회가 오지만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냐에 따라 결과가 천지 차이로 벌어지게 되는 만큼 지금 코인 시장에서 10만원, 100만 원의 소액으로 수십, 수백억까지 노릴 수 있는 부의 로드맵을 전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딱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한 달 뒤 또는 1년 뒤 여러분들의 인생이 180도 바뀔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과연 수백억, 수천억 원의 자금을 굴리는 블랙록, JP모건, 월가의 거대 기관들이 이런 역사적인 부의 재분배 기회 앞에서 정말 XRP 단 하나에만 모든 것을 걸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월가의 진짜 엘리트들, 이 시장의 판을 짜는 기득권 세력들은 절대 한 종목의 모든 자산을 쏟아붓지 않죠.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인들이 모르는 숨겨진 진짜 알맹이, 즉 XRP와 함께 큰 성장을 보여줄 숨겨진 진짜 수혜 종목을 조용히 그리고 아주 교활하게 쓸어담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월가의 세력들이 막대한 부를 쌓아온 방식이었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플레어 네트워크죠. 이 코인은 리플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smart contract 기능을 구현시켜주는 말 그대로 리플의 두뇌를 200% 업그레이드해줄 핵심 파트너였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알고 있었던 기관들은 플레어 네트워크를 빠르게 선점했고 그 결과 리플이 50%의 랠리를 이어갈 때 무려 5000% 가까이 대폭등하면서 리플보다도 100배나 더 많은 말도 안 되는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만약 그때 여러분이 단돈 200만 원만 플레어 네트워크를 선점하셨다면 불과 두 달 만에 1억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손에 쥘 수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겁니다. 대장주인 리플이 2배, 3배 상승하는 동안 그 생태계와 관련된 숨겨진 종목을 통해 50배, 100배, 아니 500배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을 크게 부담 없는 소액으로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월가에서 막대한 부를 계속해서 불려나가는 방식이었고 투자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적인 전략이었죠. 자, 그렇다면 이 전략을 지금 시점에 어떻게 그리고 어떤 테마에 적용해야 우리도 월가의 거물들처럼 소액으로 수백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까요? 현재 돈이 되는 테마가 여러 가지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테마에 필사적으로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ISO 20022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ISO 20022는 전 세계의 금융 언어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국제 표준 금융 언어입니다. 지금까지는 나라마다 은행마다 모두 다른 금융 언어를 써왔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 송금을 한번 하려면 중간에서 수많은 중개은행을 거쳐야 했고 그 과정에서 시간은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폭탄처럼 불어났죠. ISO 20022는 이 모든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 언어를 하나의 표준어로 통일시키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금융혁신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ISO 20022에 주목하셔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모든 매체 그리고 유튜버들이 돈이 된다, 유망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AI, RWA 그리고 CBDC 같은 테마들이 모두 ISO 20022 없이는 단 한 개도 작동할 수 없는 껍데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지 예를 들어보자면, AI가 아무리 똑똑하게 금융 업무를 자동화한다 해도 실제 돈을 보내려면 국제 거래 표준인 ISO 20022 언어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이나 미술품 같은 RWA를 아무리 잘게 쪼개서 거래한다 해도 그 사고 파는 과정의 끝, 즉 결제는 ISO 20022를 거치지 않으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불가능하죠. 여기에 각국 중앙은행이 만드는 디지털 화폐 CBDC 역시 다른 나라와 무역 결제를 하려면 오직 ISO 20022 국제표준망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렇게 유망하다, 돈이 된다는 AI, RWA, CBDC조차도 ISO 20022가 없이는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리플의 XRP는 ISO 20022 표준 가장 중심에서 업계 최초로 공식 채택, 등록된 블록체인 기술로서 많은 기관들과 금융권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상황인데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는 ISO 20022와 완벽하게 호환되고 기존 대비 훨씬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할 수 있는 리플의 XRP 레저 통합을 공식화하면서 XRP의 천문학적인 유동성을 공급하게 될 예정이고요. 얼마 전 진행된 리플의 연례 콘퍼런스 행사인 리플스웰 2025에서는 블랙록과 피델리티, 마스터카드, JP모건, 시티그룹, BNY 멜론, 나스닥을 비롯한 월가의 금융 거물들과 미국 백악관의 핵심 인사들이 ISO 20022의 핵심이자 중심이 될 리플과의 협력을 위해 참석했죠. 그렇기 때문에 ISO 20022는 사실상 XRP 레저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XRP 레저와 굉장히 밀접하게 통합되어 있고, 이를 통해 XRP의 가치가 앞으로 얼마나 눈부시게 폭등할 수 있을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월가의 기득권 세력들만이 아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리플은 ISO 20022의 대장주가 맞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리플 XRP를 중점적으로 매수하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노리면서도 단기적으로는 리플과 ISO 20022의 수혜를 받아 폭발적으로 성장할 제2의 플레어 네트워크를 찾기만 한다면 수백 배 이상의 수익을 손에 넣어 경제적 자유를 쟁취할 수 있을 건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제가 3개월 동안 밤을 새워 찾아낸 리플과 ISO 20022 테마, 그 안에서 우리에게 노동의 졸업을 안겨줄 그 핵심 저평가 수혜 종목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플레어는 XRP에 부족한 smart contract를 보완하며 폭발적인 성장을 했었죠. 제가 찾은 이 코인은 각국 블록체인에 서로 다르고 복잡한 규제와 검증 처리를 담당합니다.
미국에서 유럽으로 10억 달러를 보낼 때 이 돈이 자금 세탁에 연루되지는 않았는지, 테러 자금은 아닌지, 보낸 기관과 받는 기관의 신원은 완벽한지, 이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초당 수천 건씩 완벽하게 검증하고 증명하죠. XRP가 이 모든 돈을 옮기는 초고속 결제 고속도로라면 제가 찾은 이 코인은 그 고속도로 입구에 있는 국제 규제 검문소라는 건데요. 이더리움 기반의 RWA든 솔라나 기반의 CBDC든 그 어떤 블록체인의 자산이 거래가 될 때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 검증되어야만 ISO 20022 네트워크를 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는 핵심 자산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검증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에 있는데요. 이 코인을 통해 기관들이 검증하는 대가로 일부 검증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수수료를 받은 코인은 전량 소각시키죠. 자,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JP모건, 시티은행, HSBC 같은 전 세계 모든 은행들이 ISO 20022 네트워크를 통해 1000조 원을 거래할 때마다 그들이 쓰는 이 규제 검증 수수료가 이 코인을 시장에서 영원히 삭제시킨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성장하고 ISO 20022가 활성화될수록, 즉 기관들이 XRP를 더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이 코인은 시장에서 더 빠른 속도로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공급은 매일 매초마다 소각되어 없어지는데 수요는 전 세계 모든 은행을 상대로 폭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플레어 네트워크의 5000% 수익률을 아득히 뛰어넘을 우리가 그토록 찾던 보물상자의 열쇠라는 건데요. 이 코인은 현재 미국 재무부 산하 디지털 실험실에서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월가에서는 이 코인이 ISO 20022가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지금의 초기 단계가 지나면 이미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보다 무려 5만 퍼센트, 많게는 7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즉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 10,000원, 10만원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인생 역전이 가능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다는 거죠. 보시다시피 현재 화면에는 해당 코인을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종목을 공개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 돈 받고 리딩하는 사람들이 제 정보를 그대로 무단으로 가져가서 돈 받고 파는 아주 악질적인 사례가 확인됐기 때문이죠. 그 뒤로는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유료 판매업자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진짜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의미로 해당 종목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스마트폰, 즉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제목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설명란이 열리면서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눌러주신 다음에 5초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바로 정보 공유해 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 즉 PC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한 분 한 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요. 멤버십 가입 같은 것도 유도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 채널 하나만 운영하기 때문에 혹시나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건 100% 사기꾼이니까요. 바로 차단하시고 꼭 좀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딱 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 그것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가 드린 이 종목 덕분에 여러분께서 수익이 단돈 10,000원이라도 나신다면 그 수익 금액의 딱 1%만이라도 여러분이 사시는 곳 주변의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얻은 경제적 자유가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분명 돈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가끔 수익 보시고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또한 계신데요. 저는 정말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듭니다. 중요한 건 망설이는 것이 아니라 실행력이겠죠. 여러분의 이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째로 뒤집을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절대 무리해서 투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소액, 딱 오늘 저녁 한 끼 식사 금액이나 커피 몇 잔 값 정도의 단돈 10,000원, 100,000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제도권에 완벽하게 편입되기 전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도 다시 없을 지금과 같은 시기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